안녕하세요. 오린아 유통귀환입니다. 드디어 이 현대식품관에서 배송이 왔어요. 오늘 아침에 배송된 시간이 이 카톡이 왔는데 4시 16분에 카톡이 와서 이제 오픈을 해볼 건데, 이렇게 일단은 여러 가지 신선식품도 포함이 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박스에 와가지고 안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총 12개가 왔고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분 좋은 순간이지, 택배 언박싱. 여기도 종이 테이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마켓컬리랑 똑같이 최근에 여러 가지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는 박스입니다. 뭐야. 이거 안에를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일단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칸이 나눠가지고 일단 왔고요. 아, 여기에는 이 차가운 상품, 이거는 드라이아이스 동봉하였으니 조심히 개봉해주세요. 여기 안에 뭐지? 이거는 소세지, 그다음에 각종 빵. 아, 어? 뭐야? 이게 왜 왔는지 모르겠는데 먹는 샘물이 이제 왔는데 얼려가지고 오면서 이런 신선식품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물을 안 식혔는데 이런 게 같이 왔어요. 또 빵. 아, 달걀이고요. 달걀은 이렇게 포장해야 할 필요가 있지. 밑에는 청포도랑 샐러드, 이거는 그 향달프 잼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열심히 포장이 됐지? 그다음에 이 커피. 커피는 이렇게 왔습니다. 네, 오늘 저희 피디님들께 맛있는 호텔 조식을 만들어 드리기 위한 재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청포도, 네, 청포도인데 현대식품관 스티커가 붙어 있어서 뭔가 되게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청포도. 그다음에 이거 바나나는 그냥 바나나예요. 그래서 돌 바나나 시켰고, 그리고 샐러드를 좀 데코상으로 넣기 위해서 리코타 치즈 샐러드 그 키트를 시켰고요. 그리고 이거는 달걀, 그리고 이거는 잠봉베르 샌드위치인데 혹시나 망하면 이걸로 대체하기 위해서 <laughs> 이미 그 완성이 된 완제품을 받았고, 아까 그 보냉팩에 들어있었던 드라이아이스랑 같이 들어있었던 게 잠봉베르입니다. 드라이아이스 동봉하였으니 조심히 개봉해주세요. 여기 안에 뭐지? 근데 드라이아이스랑 같이 들어있으면 엄청 차가워서 이게 이 버터가 너무 다 얼었을 것 같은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소금빵 2개 시켰고요.
그리고 요거는 식빵, 그리고 소시지, 그리고 빵에 발라 먹을 무화과 잼. 이건 주알못 PD가 특별히 무화과로 요청하셔가지고 무화과로 시켰고, 또 비싼 잼이에요. 샹달프 잼. 이 커피는 둘 다 콜드브루인데 하나는 원두가, 그러니까 둘 다 원두가 좀 달라가지고 두 개를 시켜봤습니다. 근데 캔이 되게 예뻐서 요새 노티드가 IFC몰에 생기더라고요. 노티드 도넛이. 그래서 뭐 노티드 하고 있는 <laughs> 회사가 GGFG인가? 노티드부터 리틀레, 뭐 다운타우너 다 여러 가지 외식 브랜드 많이 하는데 좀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물 완성이 됐고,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배경음악 넣어주시나요?
아니 말씀을 하세요. 오디오가 너무 비밀가요.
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블리자드를 <laughs> 인수하겠다고. 네?
관련 없으실 거잖아요.
아니 말 계속 <laughs> 관련 얘기를, 관련 없으면 안 돼요? 스크램블 에그 잠깐 어떻게 하는지 좀
아, 그런 거 없음.
기다려봐.
그런 거 어딨어. 자기 실력으로 해야지.
아니 내가 이게 하다가 안 하면 또 까먹는다고요. 이게 얼마를 할지 알지만, 그러니까 알지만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거죠. 왜요?
내가 이제 그 요리를 많이 해보면서 느꼈지만 그 양이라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거는 진짜로 그 눈 대중 및 그런 거가 많이 좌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계란 3개를 한다. 근데 내가 지금 계란 5개 넣었거든. 응. 그러니까 이렇게 넣고요.
사장님 말 좀 해주세요.
너무 바빠요 지금. <laughs> 새삼 이 백종원 씨가 계속 말하는 거가 좀 신기하게 느껴질 정도이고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또 밤늦게까지
어제 우리 촬영한 다음에 또 이호성 아카데미 나와가지고 촬영을 또 했어. 그리고 거기 <clears throat> 김선태 님하고 등등등 만나가지고 또 밤에 9시까지 거기 더현대 서울에서 밥 먹고 얘기하고 일어나고.
성공한 새댁으로서 다른 분들에게, 일반 결혼한 분들에게 줄 수 있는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항상 같이 살면은 싸울 수밖에 없는 일들이 종종 발생을 합니다만은 스님의 주례사라는 책을 열심히 읽으면서 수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조알피디 지금 주식 빠졌다고 지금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런가 봐요.
됐죠? 이제 소세지 타임입니다. 칼집을 내서 구울 건데요. 이상하게 칼집을 내면은 좀 더 맛있어 보이는 신기한 효과가 있는 게 신기합니다. 왜일까? 전 요새 사피엔스를 읽고 있어요. 근데 인간이 화식을 하게 되면서부터 소화시키는 데 필요한 에너지나 이런 것들이 덜 소모가 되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 뇌의 발달을 촉진시켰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소세지 굽기. 여기 계란 하나 해줄까요? 여기? 귀여운 거? 아, 이거 약간 이런 거 느낌 있는 거 알지? 약간 좀 그을린 약간 이런 거. 그을린 사랑이라는 영화가 있어. <laughs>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근데 냄새가 냄새 너무 좋아. 그지? 어떡해, 어떡해. 저희가 빵을 또 구워야 되니까 또 열심히 잘라볼게요. 항상 열심히 하는 오린아. 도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봤나요? 도마 춤추는 거? 도마. 근데 사실 빵에 이게 버터가 들어가서 이 버터로 굽는 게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아주 조금만 넣고. 많이 넣으라고요, 버터? 이미 빵 안에 버터가 엄청 많이 들어갔을 텐데 그래도 하겠습니다. 예, 그럼. 바나나. 오! 오! 아니, 제가 바나나를 자르고 있었던 그 와중에 갑자기 타버렸어요. 이 버너의 가스 레벨이 어느 정도 불이 이제 어느 정도다라는 걸 전혀 감이 없기 때문에 열 전도가 좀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 괜히 버터 너무 많이 넣으려고 그래가지고. <laughs> 남 탓.
넣으면 안 타잖아.
아, 그러니까 그래. 오래 했다고. 진짜 ISFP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ISTP. 근데 저랑 가장 티격태격이 잘 되는 그런 MBTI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간극이 하나도 안 섞여 있어.
우리는 서로 <laughs> 막말 엄청 심한데 상처 안 받음. 잼으로 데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태우고 남은 빵 먹고 우리 피디들은 맛있는 거 먹고. 엄마의 마음.